노블캣 수술은 제가 이제 왜 하게 됐냐면, 여기를 더 많이 교정하고 싶은데 여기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여기도 인중도 올려야겠다. 그래서 이걸 같이 해보자. 그래서 보형물 디자인을 새로 만들었고요. 그래서 이름도 사실 뭐 귀족, 노블 이런 말 하잖아요. 그래서 고양이 수술, 그래서 cat 해가지고 그냥 노블캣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. 이게 한 6년 됐나요 벌써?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을 붙였고요. 근데 이 수술은 모두에게 해당하는 수술은 아니에요. 특징적으로 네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 저는 그냥 묻지도 말고 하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환자가 상담을 왔는데 제가 딱 보니까 저 네 가지 조건이 다 맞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그냥 환자한테 가감없이 그렇게 말을 해요. 그냥 날짜 잡고 가시죠, 이렇게 말을 해요. 근데 네 개를 다 만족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저 수술은 조금 특별하신 중안면부 함몰이 많고 여기에 많이 꺼져 있는 그런 분들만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되고, 그게 힘드실 경우에는, 그 판단이 힘들 때는 그냥 병원에 한번 오셔서 저 얼굴 보여주시고 CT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올리면 되겠다. 근데 요 코가 낮으니까 코도 조금 다시 올려주자. 이렇게 했던 친구예요. 그래서 여기 조금 올려주고 코 올려주고, 물론 이제 이걸 또 증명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제 뭐 포샵도 엄청 해가지고 너무 비현실적이죠. 근데 이건 이제 본인이 셀카 찍은 거예요. 수술하고 나서. 그래서 저한테 보내준 건데, 팔자주름 여기 꺼져 있던 게 이렇게 없어지고 나니까 훨씬 조금 이렇게 좀 이 느낌을, 이런 표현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시골에 사는 아이가 서울 와서 꾸민 느낌 드는 약간 그런 느낌, 도시화된 이미지? 뭐 이런 느낌이 조금은 생긴 듯한 그런 경우고요. 주걱턱이라고 이제 저한테 온 분이에요. 근데 너 상악이 너무 꺼졌어. 중안면부가 너무 꺼졌으니까 우리 여기 한번 올려보자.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올려줬는데 얼굴 보면 주걱턱 느낌이 좀 사라지면서 좋아졌어요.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이 친구는 여기만 해가지고 코를 안 해가지고 코가 조금 낮아 보이는 느낌이 생겨요. 그래서 이런 느낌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코끝이 조금 더 높은 사람들한테 훨씬 효과적이에요. 근데 이분도 굉장히 기억에 남는 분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요거 노블캣만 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꺼지고 여기 꺼진 것만 이렇게 좋아져도 마치 주변에서는 코 수술한 줄 알고 뭔가 바뀌었다고 얘기를 하는데, 이런 경우에는 요 수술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오면은 제가 그래요. 그냥 날 잡고 가세요. 그냥 그래 버려요. 그러니까 설명도 드릴 수는 있는데 그 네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뭐 인중이 길다던가 뭐 코가 낮다던가 뭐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중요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까 보였던 이제 이 친구들 얘기도 제가 왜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시리얼하게 계속 찍어서 환자분들한테 보여주냐면요.
그 붓기가 어때요? 뭐 얼마나 그래요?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, 또 환자들이 수술하고 나서 입 주변은 한 2주 정도는 많이 부어 있거든요. 그러면 되게 힘들어해요. 근데 그러면 또 아, 그냥 뺄까봐, 나 이거 진짜 괜히 했나봐 이런 생각하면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의외로. 이게 확 눈에 보이는 데라서. 수술 전 모습하고 하루, 2주, 한 달, 세 달 보시면 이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괴롭겠어요. 무슨 뭐 입술에 벌 쏘인 것 같고 막 되게 보기 싫잖아요. 말할 때도 불편하고. 근데 한 달만 조금 넘어가면 그래도 전보다 비슷하거나 좀 뭐 불편한 정도예요. 근데 한 두세 달 지나가면 굉장히 많이 편해져요. 그리고 더 웃긴 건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. 한 6개월이 넘어가면 이 표정 짓는 것까지 완전하게 풀리고 나면 굉장히 편안해져요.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되게 이제 코 했니? 뭐 했지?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거 있다고 생각도 잘 못하고 그냥 남몰래 살짝 좋아지기 참 좋은 수술인 것 같아요. 다만 요 기간이 너무 좀 괴롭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. 옆에서 봐도 뭐 요거 조금 했는데 막 이렇게 붓고 한 2주째만 돼도 이렇게 부어 있으면 막 나 이거 괜히 했나봐 생각 들죠. 한 달 지나면 좀 나아진다는데 수술 전하고 한 달하고 비교해보면 뭐 비슷한 것도 같고, 그래서 요때까지도 되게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것만 넘기면 돼요. 한 달에서 한 6주, 4주에서 6주 사이만. 옆에서 보면 이 환자 같은 경우도 보면 이 비순각이 되게 많이 좋아지면서 얼굴이 조금 느낌이 달라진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이제 이 친구고요. 제가 보형물 디자인하는 건 요런 느낌이고, 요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는 이유는 아까 말한 팔자주름에 특화된 위치가 요 위에요. 그러니까 송곳니 뿌리 위쪽이요. 그 위쪽이기 때문에 요 위치를 하고, 그 다음에 전비극이라고 그래서 nasal spine, anterior nasal spine 앞쪽에 여기가 튀어나와줘야 인중이 조금 더 나오거든요. 그래서 비순각을 좋아지게 하는 이런 보형물 디자인을 하는 거고, 보형물이 내 뼈에 딱 맞게 들어가서 움직이지 않는다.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이제 설명하려고 슬라이드 만들었던 거고요. 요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랑 상표랑 이런 것들을 뭐 저 같이 일하시는 분 회사 통해서 이제 등록을 해놓은 상태인데, 근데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재료나 이런 것도 고민을 하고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